안녕하세요. 개포굿모닝 티비입니다. 오늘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십일월 공사현장 소식을 공유해드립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 재건축 현장입니다. 그동안 높은 펜스가 단지를 둘러싸고 있었는데요. 선릉노변에 펜스 가림막이 지워지면서 단지 내 근린시설과 공공청사가 들어오는 부지의 공사 현장이 들여다 보입니다. 아직 공사가 마무리 단계가 아닌데 펜스를 철거하는 것은 하수험거 공사와 정비 기반 시설, 그리고 단지 내 도로 확충 공사를 하기 위함이라 합니다. 잠시일지라도 가림막 일시 제거로 단지 내가 훤히 들여다 보이니 시야가 시원해지네요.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단지 내에는 총 여덟 개의 상가가 들어섭니다. 그중 가장 큰 상가는 지하 삼 층, 지상 오 층으로 건축되는 중심 상가인데요. 대지 면적 총 천삼백이십 평으로 조성됩니다. 한창 터파기와 지하 공사에 돌입한 획지 삼 공사 현장입니다. 단지 내 상가 관련한 자세한 상담은 저희 개포굿모닝 부동산에 연락주세요. 이번 달에는 지난달보다 훨씬 층 높이가 더해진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. 이 획지 현대건설 시공 구간은 타설이 완료된 동이 많아졌고 남은 동들도 지붕층 또는 옥탑층 공사를 하고 있으니 다음 달에는 거의 타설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일 획지는 터파기 공사 시 지하층 암반으로 공사기간이 길어져서 이 획지보다는 골조 공사 기간이 조금 더 소요되어 내년 일월이나 이월경이면 골조 공사가 거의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 달에는 더욱 많이 진척된 현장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입주 일 년여를 앞두고 공사 현장은 분주하기만 합니다. 공사기간 연장 없이 입주 예정일에 잘 맞추어서 튼튼하고 고급진 아파트로 만나게 될 그날이 기다려집니다. 각 세대 현관 앞에 설치되는 음식물 처리기 집하시설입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 내 개원초등학교 신축 부지입니다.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매매물건 시세를 올려드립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는 내년 유월부터 도정법 시행령 제삼십칠 조에 의해 거래가 일시적으로 가능해집니다. 이천이십 년 유월 삼 일 착공한 개포주공 일 단지는 착공일로부터 삼 년 이상 준공되지 않은 재건축 사업의 토지를 삼 년 이상 계속하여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내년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양도가 가능하게 되는 것이지요. 위 법에 관한 문의가 있으시면 개포굿모닝에 연락주세요.
세금 상담, 매매 상담, 공사 현장 생생정보까지 개포굿모닝 부동산에서 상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